소요리문답 제91, 92, 93문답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성례에 대해서, 성례는 세례와 성찬식 그걸 말하는 거죠. 다루고 있습니다. 성례들은 어떻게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까? 90문답까지는 말씀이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91문부터 93문까지는 또 이어지는 것에서는 성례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성례들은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되는데 성례들 안에 있는 어떤 덕이나 혹은 그 성례들을 집행하는 자 안에 있는 어떤 덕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축복하심과 성례들을 믿음으로 받는 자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의 역사하심 때문입니다. 이거는 다분히 구교, 천주교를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천주교에서는 먹을 때 화체설 그래가지고 먹을 때 우리가 그 전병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포도주에 찍어서 이제 그리스도의 피에 찍어서 먹는다 그러죠. 먹을 때 이미 그리스도의 몸이 돼버린다. 실제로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근데 개혁교에서는 아니죠. 기념하는 것이죠. 그거를 그래서 반대하는 말입니다. 반대한다는 말은 그거는 성경적이 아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부각시키기 위해서 반대하는 겁니다. 니들하고 우리하고 틀려 그게 아니고요. 바른 성경적인 걸 끄집어내기 위해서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성례들 속에 특히 믿음으로 그거를 받을 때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된다. 꼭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성경적으로 답을 한 것 같습니다. 92문에서는 그럼 성례란 무엇입니까? 성례란 그리스도가 세운 거룩한 예식으로서 지각할 수 있는 표지에 의해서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이 성례에서 신자들에게 나타나고 인쳐지며 적용됩니다. 성례란 그리스도께서 세우셨고요. 지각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이 이 성례들을 통해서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인쳐지고 적용된다. 그렇게 답을 합니다. 93문에서는 그러면 신약의 성례들은 무엇입니까? 신약의 성례들은 세례와 주의 성찬입니다. 두 가지밖에 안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러면요, 초대교회는 이 성례 말씀 가지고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면 초대교회가 과연 그 기적을 일으킬 수 있었던 조건이 있을 건데 그게 뭡니까?
일단 이 사람들은 모임 자체 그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모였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면은 죽였으니까요. 가면은 그 교회 모임에 가면, 예배드리러 가면 그 유대교 사회에서 추방당했으니까요. 추방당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추방당하면 모든 경제 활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빵 하나도 못 사 먹습니다. 물 하나도 이렇게 제대로 못 얻어 먹습니다. 추방당하는 거니까요. 아예 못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완전히 사람이 아니라고 이렇게 낙인을 찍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그걸 무릅쓰고 교회에 모임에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단한 거죠. 생명 걸고 온 거죠. 그래서 모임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무 때나 교회 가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공산권이나 어디 뭐 중국이나 다른 나라 보면 교회 다니는 거 이렇게 교회 다니는 거는 허락을 하지요. 전하는 걸 못해서 그렇지. 핍박하는 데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시대에, 마음대로 모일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뭐 저번 주 갔으니까 이번 주 안 가도 되지 이런 마음으로 교회 다니는 분도 있습니다. 하여튼 초대교회는 모임 자체가 기적이었고요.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못 봤던 사람들을 봤으니까 아, 저 사람 어디 가서 잡혀서 죽었나, 예수 믿는다고 핍박받아서 못 왔나 그래 생각하고 있다가 봤으니까 너무 기뻐서 눈물과 감격 속에 같이 모여서 기도했고, 성찬식 그 자체도 모일 때마다 하면서 아, 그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크다 이렇게 나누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금도 이 조건을 가지고 성례에 참여하고 그리고 말씀 속에 인도받아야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런데 조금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복음 대열에 섰다는 거, 기도 별로 하지 않았는데, 그래 기도 간절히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멸망시키지 않고 죽이시지 않고 큰 병 주시지 않고 살게 하시고 있다는 거. 문제가 많은 것 같으나 더 큰 문제 주시면 어떡할 거예요? 조그만 문제만 주신 거, 그것도 감사할 제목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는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거를 붙잡게 하신 거, 그거 감사 아닙니까? 왜 우리는 저런 사람들을 하나님 붙여주셨습니까? 그리고 왜 교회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혹시 불평이 많으십니까? 뭔가 모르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에서는 좀 멀어져 있다는 소리입니다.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고 목사님 설교가 조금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교인들이 혹시 마음에 안 든 분들이 계십니까? 조금 미안합니다. 어떤 것에서 그런 마음이 오시는지는 몰라도 조금 더 생각해 보면 내가 하나님의 축복에서 멀어져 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에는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유가 몰라서 없었겠습니까? 이유를 뛰어넘었습니다.
그 사람들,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자기들이 이 예수를 믿고 복음 속에 들어가는 것 자체만으로 가슴이 불타고 감격스럽고 그랬습니다. 그랬으니 아이고, 좀 이상한 사람이 와도 저 사람은 생명 걸고 온 사람인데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초대교회가 응답받을 수 있는 조건 여러분에게도 가져지시길 바랍니다. 생기길 바랍니다. 깨달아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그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고 여러분 한 사람이면 그 교회 충분히 살려고도 남는 그 응답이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되시길 바랍니다. 성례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초대교회는 그 응답과 어마어마하게 역사 일어날 수밖에 없는 조건들을 가지고 이 성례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니 단순히 우리가 6개월마다 한 번씩 하고 뭐 분기마다 한 번씩 하고 뭐 많이 하는 데는 많이 하기도 합니다만은 이 성례 자체가 자기들의 구원으로 확인하고 그래 성령께서 역사하신 걸 체험하는 가장 큰 방법이 되고 통로가 됐다는 겁니다. 성례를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이 큰 것을, 구원이 엄청나다는 걸 지각하고 깨닫는 표지로 자꾸 역사하신다는 걸 깨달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를 거룩한 예식으로 받아들였던 겁니다. 그리고 아, 나를 인치셨구나. 그리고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시는구나. 그거를 누리는 통로가 됐던 게 성례였습니다. 거룩한 예식인 거죠. 하나님의 역사가 그러면 시대마다 성경에 많이 일어났는데 초대교회처럼 출애굽 당시에도 피언약을 붙잡았을 때 일어났습니다. 다윗이요, 언약궤를 붙잡고 성전 준비하는데 모든 걸 바쳤을 때 그때 일어났습니다. 다윗을 축복하셨습니다. 초대교회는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응답과 그런 결론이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초대교회가 가진 조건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외에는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신앙의 많은 선배들이 그리스도 한 분만 갖고 있으면 나는 만족하다 그랬습니다. 일본의 어떤 기독교인 여자분이 자기 작은 집에 살면서 자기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면 남편은 화장실에 있는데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소곤소곤 얘기를 할 정도로 집이 작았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축복하셨음을 감사하면서 글을 써서 큰 역사를 일으켰던 사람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리스도 한 분 계시니 집이 작아도 괜찮고 크면 더 좋은 거고, 여하튼요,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행복의 조건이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성례, 성례 그냥 이렇게 우리가 단순하게 드렸던 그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응답이 자꾸 우리 속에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냥 성례가 단순한 그냥 하는 예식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나는 그 조건으로 그런 방법으로 되시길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랬습니다. 단순히 예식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깨끗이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례가 여러분에게 그렇게 성령의 역사로 나타나는 그런 방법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단순히 교회에서 하는 예식들, 그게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초대교회가 붙잡고 응답받았던 방법, 통로가 되었듯 우리에게도 그런 응답의 조건이 되고 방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체험하고 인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오직 그리스도로 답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효과적인 성례 그 안에 잠기도록 축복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